장점은 가은아, 뭐 생각나는 거 없나?
이쁜 학교 아니면 학과 제도?
진심이야? 우리 매일 보잖아. 우리의 교수님들.
아,
일단 우리 학교는 다양하고 다채로운 매우 훌륭하신 교수님들이 계십니다. 이제 한국 교수님 그리고 베트남 현지 교수님이 계시는데, 일단 일 학년 처음 들어오게 되면 한국 교수님과 외국인 교수님 동시에 수업을 하게 돼요. 한국 교수님들이 조금 이론적인 부분, 문법적인 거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, 그 다음 이제 현지 교수님들과 바로 그걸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, 이 부분이 저는 신입생 때 되게 좋았어요.
저는 학과 프로그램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저희 예로는 여름에 이천이십 년도 여름에 베트남 교환학생들이랑 약 구 일 동안 같은 기숙사 쓰면서 같은 수업도 듣고 어, 한국어, 베트남어 서로 알려주면서 서로 평소에 아, 평소에 같이 공부도 하고 평소에 잘 하지 못한 경험을 해가지고 조금 베트남어에 좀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서로 같이 공부하고.